이천이십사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 원 이천이십사 육 라운드 경기 인천 유나이티드와 제주 유나이티드의 맞대결, 인천 축구 전용 경기장에서 에너지 넘치는 해설로 사랑을 받고 있는 이왕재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경기 코미디언 이은지 씨입니다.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 용현시장에 있었던 김만석 산부인과에서 태어나서 초중고 학창 시절을 인천에서 보낸 이병하, 박창숙 씨의 딸이자 인천의 딸이고 최근 인천광역시 홍보대사로 또 위촉이 됐습니다.
네.
자, 오늘 경기 나서는 인천 선수들 만나보시죠. 이범수 골키퍼, 김건희, 요니치, 김현수 선수가 수비 라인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위에 최우진, 김도혁, 이명주, 민경현, 최전방에 제르소와 무고사, 박승호 선수가 준비합니다.
네, 주중 우중 경기였었던 광주 원정과 비교했을 때요. 다섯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그만큼 로테이션을 크게 가져가고 있는 조성환 감독이고요.
오늘 제주의 라인업 이제 저희가 짚어드리겠습니다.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동준 골키퍼, 백포로 나오고 있는 네 명의 선수 김태환, 송주훈, 임채민, 안태현. 그 위에 네 명의 선수 김승섭, 연제운, 김정민, 헤이스. 최전방에 서진수, 여홍규 선수를 내세웠습니다.
네, 지난 주중 경기와 비교했을 때 미드필더 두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연제운 선수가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나오고는 있는데 연제운 선수의 포지셔닝에 따라서 백 파이브로 변화가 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저희가 경기 지켜보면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떨어진 공에 있어서 왼쪽에서 공을 돌려봤고요. 살짝 떠오른 공 바로 오른발로 발리슛 때려봤습니다만 벗어납니다.
네, 네.
최근에는 선발 라인업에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요니치 선수입니다. 자, 뒤에서 두 선수의 충돌이 있었고요. 그대로 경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서 최우진 살짝 접어내면서 제르소를 봤습니다. 제르소에게 찔러 넣어줬습니다. 왼쪽으로 제르소, 제르소의 크로스 안쪽 헤더 돌려놨습니다만 벗어나고 마는 무고사입니다.
아, 올라갔고요. 자, 왼쪽을 허문을 했었고 제르소가 한치의 망설임 없이 크로스 연결해줬었고요.
네,
자, 무고사의 머리에 맞췄었던 그런 크로스였는데요. 자, 전반전 초반이긴 한데 인천이 빠른 시간에 슈팅을 한번 기록을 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광주전에 엠오엠으로 꼽혔던 무고사 선수가 오늘 먼저 가장 먼저 포문을 열어봤습니다. 앞으로 길게 바로 걷어냈던 김도혁의 공이 한 번에 바운드. 뒤에서 제르소 왼쪽으로 올라와서 최우진이 받아냈습니다. 최우진의 돌파, 최우진. 자, 시저스 이후에 크로스!
아, 자,
자, 그래서 잡았어요. 자, 잡았습니다만 슛으로 바로 이어가지 못했고 골라인 밖으로 벗어납니다.
자, 민경현이었는데요.
네,
사실 완벽한 슈팅 찬스가 본인 발 앞에 바로 떨어졌었는데,
최우진의 돌파. 자, 여기서 왼발에 제대로 맞지 못했던 민경현이었습니다.
네.
공수에서 맹활약을 펼쳐주고 있는 최우진 선수고 제주의 공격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먼 거리 오른발 슛 박승호 오른쪽으로 휘어져 갑니다.
오! 자, 굴절돼서 완전 역방향에 걸렸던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네,
인천의 수비 숫자가 상당히 많이 지금 배치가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중거리 슈팅을 때려봤던 그런 상황이었죠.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헤이스의 오른발 어, 가운데서 요니치 맞고 굴절돼 나가게 됩니다.
네, 골키퍼 앞쪽으로 네다섯 명의 수비가 배치해 있다 보니까
헤이스, 어, 헤이스의 패스가 인천에게 넘어가고 맙니다.
자, 이거 패스미스 나왔어요.
자, 그리고 제르소에게 제르소 치고 들어가 보려고 했습니다만 임채민을 넘지 못했고요. 다시 무고사, 무고사 오른쪽 넘어지면서 끌어내는 송주훈입니다.
자, 이거 자, 송주훈이 아주 큰 거 하나 막아냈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이거 태클 아니었으면 그대로 빠지는 지금 패스의 궤적이었었는데요.
그렇죠.
맨투맨 자체가 안 이루어지다니, 안 이루어지다 보니까 편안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어, 제르소 자, 접어내면서 가운데 쪽으로 무고사, 무고사 오른쪽 넓은 공간 열어냅니다.
그렇죠, 제르소예요. 잘 열었어요.
자, 오른쪽에서 자, 크로스 헤더!
자, 올라왔고요. 들어갔어요. 스테판 무고사.
자, 하지만 하지만 지금의 골에 있어서 골 선언을 하지 않은 주심입니다. 아, 쉽게 인정을 하지 못한, 일단은 브이에이아르 쪽에 얘기를 듣고 있다라고 제스처를 취해줬던 김희곤 주심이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측면으로 잘 뺐었고요. 자, 지금 뭐 임채민 선수를 잡아챘었다 라고 지금 김희곤 주심이 봤던 것 같고요.
아, 예. 그렇군요. 골이 아닌 파울로 선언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정민이 가운데 쪽 서진수 받아냅니다. 그리고 김정민의 그대로 슛!
자, 찬스!
수비에게 막힙니다. 다시 한번 헤이스 슛! 헤이스의 슛이 골키퍼 정면으로 갑니다.
저! 지금 패싱 플레이가 완전히 살아났었거든요.
네.
결국 박스 안쪽에서 슈팅까지 가져갔던 상황이었고요. 자, 재차 헤이스의 슈팅까지.
최우진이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헤더! 자, 강하게 머리로 맞춰보기는 했습니다만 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낮게 깔아주는 패스 받고 등지면서 버텨보려고 했었던 여홍규인데요. 김건희 선수가 수비하는 과정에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지금 김건희 주심이 양팀의 주장을 불러 세워서 얘기를 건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빗맞은 공. 김도혁의 다시 한 번의 헤더 이어졌고 헤이스의 헤더까지. 마지막에는 인천 박승우 앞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길게 최우진에게 넘어왔습니다.
자, 반대 잘 봤어요.
왼쪽에 있는 최우진. 안쪽에 있는 동료 선수 확인했어요. 크로스! 제르소!
자, 저 골대!
제르소! 자, 또 한 번 무고사!
저, 어!
어, 수비 맞고! 수비 맞고! 제르소! 어!
와!
제주가 일단 걷어냈습니다.
어떤 세트 피스가 나올까요?
자, 김도혁의 왼발, 이명주의 오른발. 이명주 살짝 빠졌고요. 김도혁이 준비합니다. 김도혁이 뛰어넘겨졌고 헤더! 머리에 맞췄지만 위력은 없었습니다.
네.
이탈로 슬쩍 내줬습니다. 오른쪽 올라와서 바로 크로스, 서진수의 헤더 돌려놓습니다만 방향이 조금 틀어졌습니다.
네.
자, 내려와서 오, 끌어내고 올라옵니다.
자, 이거 끊어냈어요.
빠른 역습, 제르소에게 옵니다. 제르소, 제르소 왼발 슛 때려보지만 맞고 굴절돼 나가는 공입니다.
제르소! 자, 지금 박스 바깥쪽에서 슈팅까지 가져가 봤었던 제르소였죠.
그렇습니다. 코너킥 올라옵니다. 그리고 헤더. 자, 박스 안에 있어요.
자, 무고사, 제르소!
무고사, 제르소 슛 벗어납니다.
자, 정말 혼전 상황이었었는데요.
와, 예.
자, 슈팅 상황 온다면 가차없이 슈팅을 때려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네. 자, 지금도 마지막에 제르소 앞에 공이 떨어졌지만 이번에도 임채민이 발로 걷어냅니다. 크로스 짧았습니다. 자, 무고사 등지고 돌아서면서 어! 자, 비명을 지르면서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쓰러진 무고사입니다.
네.
자, 아, 예. 지금 무고사의 돌파를 막아내기 위해서 뒤를 버티고 있던 임채민 선수였는데 헤이스 감아 올려줬어요.
네.
헤더!
오!
머리로 맞춰보는 임채민입니다.
자, 임채민 선수가요, 뒤쪽에서 들어가면서 런닝 점프, 도움닫기에서 뜨면요, 머리에는 맞추고 내려오는 선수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헤이스의 킥도 굉장히 좋았었죠.
네, 또 한 번 접었어요. 그리고 크로스 유리 조나탄 뒤에서 헤이스의 슛! 동료 선수들과 눈을 맞췄고 올려줬습니다. 먼저 헤더 무고사, 그리고 헤더 골대, 또 한 번 골대, 골대 맞고 나옵니다.
아, 저 골대!
그리고 이명주, 자, 이명주 앞으로 보내주는 공인데 아, 공을 잡아내지 못합니다.
아하. 자, 이명주가 때리지 않고 그 박스 안에서도 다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었던,
무고사가 머리로 정확히 맞추면서 제르소 쪽을 보내줬는데
네, 제르소의 머리에 맞고 골대에 맞은 것 같죠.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김건희 다리에 닿지 못했습니다.
자, 원쪽에 돌아갔었던 무고사. 자, 그리고 제르소의 머리를 거쳐서 골포스트를 때리고 맙니다.
수비가 있었고요. 안태현의 헤더까지 유리 조나탄, 서진수, 안태현에게 주는 공! 여기서 넘어지면서 공을 살짝 건드려 봅니다. 그리고 안태현의 안태현이 깔끔하게 공을 빼냅니다.
자, 올라갔죠.
크로스 유리 유리 조나탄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자, 순간적으로 왼쪽으로 틀어내면서 안태현이 여기서 좀 깔끔한 태클로서 예, 공을 어, 뺏어냈고요.
자, 불굴의 의지를 보였었던 안태현이었죠.
그렇죠.
자, 그리고 크로스. 자, 유리였는데요. 자, 한참 떠 있었어요.
아, 그렇습니다.
자, 이거 정말 들어갔다 싶은 그런 장면이었는데,
뒤쪽에 김현수.
자, 이거 끊겼어요.
자, 뺏어냅니다. 김정민에게 갑니다.
끊겼어요.
김정민.
김정민입니다.
왼쪽에는 서진수. 김정민.
자, 오른쪽에 이탈로 있고요.
김정민. 자, 김정민 선택. 서진수에게 찔러 넣어줬습니다. 서진수의 크로스.
자, 찬스 김정민.
김정민. 슛!
자, 유리.
박스. 슛! 또 막았어요.
자, 다시 한번 유리 들어갔어요.
슛! 골!
유리 자!
유리! 유리 조나탄의 유리 조나탄의 선제골입니다.
제주의 팬들이 응원하던 유리의 필드골 오늘 인천의 이 홈구장에서 드디어 터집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이 서진수의 크로스에 김정민의 슛. 사실 이범수 골키퍼의 연이어진 선방이 있었습니다만 마지막에 오른발로 마무리 지은 유리 조나탄입니다. 아, 제르소의 치고감. 어, 무고사가 잡아냈습니다.
자, 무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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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고사!
무고사 커버 좋았어요. 무고사 슛! 맞고 골절.
자, 제르소!
제르소 또 한번 막았습니다. 걷어냈고요. 뒤에서 민경현. 자, 슛 맞고 골절 벗어납니다.
자!
그리고 무고사는 핸드볼이 아니, 아니냐고 주심에게 어필합니다. 자, 여기서 무고사가 잡고 박스 안 깊숙이까지 가서 한번 접었고, 아, 자, 지금 임채민 선수의 수비하는 과정.
아,
자, 접어내고 슛을 할 때 마지막에 왼팔에 일단 공이 맞긴 했습니다.
네.
네. 자, 라인 밖으로 나갔고, 그러니까 주심의 판단에 있어서는 이제 고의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슈팅을 막아내는 그 태클 과정에 자연스러운 동작이었고, 뭐 고의성 없는 상황에서 볼이 팔에 와서 맞았다고 판단한 거죠.
그렇군요.
자, 제르소 빠졌고요.
넘어졌어요. 제르소에게 갑니다. 제르소 왼쪽에서 제르소 크로스 맞고 골절.
자, 호.
살짝 라인 밖으로 벗어나면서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속도를 높이면서 찔러 넣어줍니다.
자, 백민규 패스 좋았고요.
무고사, 무고사 제르소에게, 제르소, 제르소, 제르소 접어서 슛!
자, 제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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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르소. 아,
수비가 수비가 막아냅니다. 자, 여기서 정말 뭐 날카로운 패스 백민규가 이어주면서 마지막에 제르소까지. 하지만 그 앞에서 끝까지 붙어있던 연제운입니다.
자, 서진수인데요.
자, 서진수에게 넘어왔고요. 서진수!
서진수.
살짝 뜨는 서진수의 슛입니다.
자, 옵사이드죠.
아, 먼저 옵사이드가 옵사이드가 선언이 됩니다. 자, 여기서 살짝 앞서 있었던 모습.
네, 네, 한 발 정도 앞서 있었던 서진수였죠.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박스 안으로 공을 보내곤 있습니다만 결정적인 장면이 만들어지지 않고요. 올렸어요.
자, 호!
제르소! 앞으로 공이 흘러가 버립니다. 지나갔던 공이었습니다.
자, 다리를 딛는 과정에 뒤쪽에서 김태환 선수가 같이 충격이 있었기 때문에 자, 좀 일어나네요.
아, 네. 어, 다행히도, 예, 다행히도 일어난 모습이고요.
네.
은포크, 은포크 오른발 슛!
오!
살짝 벗어납니다.
자, 발등에 제대로 얹혔었던 은포크 슈팅이었는데요.
네.
거의 뭐 무회전 슈팅에 가까웠었던 아, 슈팅을 때려봤었던 은포크였죠.
오른쪽 돌파 백민규 슬라이드 태클 이 회 어 걷어내고 백민규가 잡아냅니다. 김성민, 김성민의 크로스 반대쪽.
자, 올라갔어요.
아, 자, 뒤에서 슛!
자, 아무도 없네요. 자,
떠버리는 떠버리는 슛입니다.
자, 그대로 빨리 슈팅까지 시도해봤었던 무고사였는데요.
네. 뒤로 내주는 공이었는데요. 자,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시즌 첫 연승 제주, 삼백이십팔 일 만에 리그 원정 경기에서 달디 달고 달디단 승리의 달콤함을 맛보는 제주입니다.
네.